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. 자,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자마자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다. 판별식은 a제곱 빼기 16 0보다 크다. 두 번째, 자, 두 근 알파 베타 정확하게 줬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a. 세 번째, 곱 알파 베타는 4. 자, 세 개 조건 가지고 무조건 써놓고 시작하는 거지. 자, 기역부터 봅시다. 기역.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해야겠어요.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2알파 베타 뺀 거예요. A제곱 빼기 8이죠. 근데 a제곱이 여기서 보면 16보다 크니까 얘는 8보다 크다. 정답 니은. 자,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알파 더하기 베타 각각의 절대값의 값과 이게 어떤 경우인지를 먼저 봐야 되는데 이 경우는 언제 성립하냐면 알파와 베타의 부호가 같을 때. 왜냐? 왜 이때 성립하냐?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. 이게 증명을 할 수도 있어요. 부호를 다 쪼개서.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알파도 원점과의 거리, 베타도 원점과의 거리. 그러니까 이거를 위치와 거리로 생각하면 돼. 두 개의 위치를 더한 거, 두 개의 어떤 값을 더한 것이 그 부호를 뺀 거랑 같으려면 이 알파 베타가 서로 상쇄되지 않고 같은 방향으로 가줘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알파랑 베타의 부호가 같아야 돼. 그래서 이걸 증명하는 거 일품에서 한번 했었어. 그래서 요거는 결론을 좀 기억해 둡시다. 근데 여기서 뭐가 보여? 두 근의 곱. 곱이 양수네. 부호 무조건 같죠. 디귿. 자, 디귿은 이거 시험지에서도 했었어. 자, 베타 빼기 알파 더하기 3분의 f 베타 플러스 3과 f 알파 빼기 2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2 이거 구해야 되는데, 자, 잘 봐요. 이 fx라는 놈은 얘고, 맞지? 얘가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다는 얘기는 얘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된 상태니까 대입을 해봅시다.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? 베타 플러스 3 넣으면 여기는 베타 플러스 3 빼기 알파, 그다음 베타 플러스 3에서 3, 여기는 베타 빼기 알파 더하기 3 더하기, 자, F 여기 알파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2 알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2, 약분 약분 3 빼기 2 1이네. 따라서 양수 맞네요. 이해되셨나요? 이게 올림포스 답지풀이에서 한번 봤는데 내 풀이가 훨씬 좋아. 이대로 풉시다. 알겠지?